자, 요 다음에 이제 게시글을 쓸 때 원래 작성자가 같이 등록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일단 그러니까 회원가입을 회원을 5명을 이제 초기에 밀어넣는 식으로 가입을 시켰고, 요걸 왜 밀어넣었냐면 이제 그러니까 게시글을 등록할 때 작성자 정보를 추가하려고 밀어넣은 거예요. 자, 참고로 여기가 work 1, 2가 나뉘었기 때문에 얘 작업이 다 끝나고 query 반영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실행돼서 query 반영되고 이런 식인데, 지금 여기서 작성자 정보를 여기에 있는 요 그 뭐 회원가입을 만약 user 1을 했다 치면 user 1 정보를 뭐 이런 식으로 불러올 수가 없겠죠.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불러와서 이렇게 넣으면 좋은데 이렇게 뭐 안 되잖아요. 다른 현재 엄연히 다른 method이기 때문에. 자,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서 id를 기준으로, username을 기준으로 자, 얘를 불러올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멤버 서비스에서 find by username 요걸 하나 만들어서 user1 뭐 이런 식으로 불러오고, 네, 멤버 타입에 뭐 user1 이런 식으로 불러올 거예요. 그래서 불러오면 이 user1을 작성자 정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뭐 멤버 user1 이런 식으로 불러오는 거죠. 자, 지금 멤버 entity는 수동으로 import 좀 해주시고, 자, 아무튼 username 요게 없어요 지금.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일단은 user 1, 뭐 user 2, user 3 이렇게 해서 받아와서 게시글이랑 일단 먼저 게시글 쪽에 뭐 이렇게 추가를 해주는 거죠. 멤버 user 1, 아 다시 아 맞죠? 요거 어제 빨간 줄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method 변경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멤버 user 2로 넣을게요. 그러니까 게시글 3개 밀어 넣었는데 그 중에 뭐 멤버 user 1 두 개랑 두 이제 내용이랑 그 다음에 이제 멤버 user 2 그 하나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댓글 쪽도 작성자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도 작성자를 일단 추가를 하는 형태로 만들어 볼게요. 자, 다 빨간 줄이 뜰 수밖에 없죠. 지금 원래 안 받는 데이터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여기는 3번, 그리고 뭐 1번, 1번, 2번, 3번, 3번 이렇게 놓죠. 여기도 멤버 user 1. 자, 하여튼 이런 식으로 넣고, 자, 그러면 find by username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는 서비스 단에서 여기서 username 받아서 바로 그냥 return하고 repository에서 find by username을 이용해서 이제 가져오면 되겠죠. 근데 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요거를 그 추상 method를 인터페이스 쪽에 등록을 해주셔야 된다. 자, 보통 이제 username 뭐 바로 넘겨 멤버를 이렇게 넘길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optional로 많이 넘긴다고 했죠. 그래서 optional로 이렇게 generic 이렇게 넘겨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넘겼으면 자, 서비스에서도 return 타입이 좀 바뀌어야겠네요. 여기 서비스 계층이죠. Optional로 넘겼으니까 얘를 optional로 generic 해서 이렇게 넘겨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 빨간 줄 사라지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밀어넣는 쪽에서도 자, 얘를 이제 optional로 받아왔기 때문에 바로 데이터를 넘겨주게 .get 해서 이렇게 넘겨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멤버 바로 가지고 오고 이 멤버 이렇게 넣어줄 수 있죠. 그러면 당연히 다시 post service create 쪽도 지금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여기 서비스 create 쪽은 원래는 제목과 내용만 받았었는데 지금 현재 구조가 바뀌면서 얘네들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create 쪽으로 가서 여기서 이제 멤버를 바꿔줘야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자, 멤버 하고 author라는 이름을 받아올게요. 작성자니까. 뭐 변수명이야 바꿔도 돼요. 이건 뭐 취향에 따라서 멤버라고 하셔도 되고. 자, 그래서 이걸 받고 얘를 만들 때도 마찬가지 생성자 함수에서 얘를 넣어줘야겠죠. entity에 얘를 넣어서 이제 생성자 추가를 할 거, 아, 작성자 추가를 할 거예요. 자, 근데 entity 구조상 지금 post로 가보시면 entity 구조가 지금 현재 이거밖에 없어요. 예, 요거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에 당연히 그 멤버, 그러니까 멤버 관련된 애를 참조를 시켜야 됩니다. 자, 지금 에러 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자, entity로 가서 자, 여기다가 멤버를 추가할게요. 자, 그러면 얘가 무슨 관계가 되겠어요? 자, 멤버하고 author라는 이름으로 추가할 거고, 자, 수동으로 import 해주시고 얘랑 무슨 관계겠어요? 게시글 하나당 회원이 몇 개예요? 네, 게시글 하나당 회원도 한 명이고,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게시글이 여러 개고 회원이 하나죠. 네, 반대로 뭐 게시글 하나당 회원이 여러 명, 이게 이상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many to one이죠. 그래서 클래스가 이제 many고 해당 이제 필드가 one이 되니까 many to one annotation 걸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제 요거를 생성자 함수에서 this를 해서 넣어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멤버 author 이렇게 받으시고, 자, this author 네, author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서비스에서 아까 오류 났던 그 코드도, 자, join 쪽에서 오류 났던 그 코드도 이제, 아, join이 아니죠? 아, post 쪽이죠. 여기 멤버가 아니라 post 쪽에서, 자, 뭐 여기도 이제 오류가 나고 뭐 여기도 오류 나고 뭐 이럴 수 있는데 아무튼 그건 차차 잡고, 방금 전에 저희가 init data 쪽에서 오류 맞닥뜨렸던 요거 create 쪽 여기서 이제 해결이 됐죠. 요거 해결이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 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그리고 아무튼 네, 요거를 post 1.add comment 하고 이렇게 보낼 때 원래 post comment가 요게 어디예요? 지금 post entity 쪽에서 작업하잖아요. 여기서 멤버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멤버 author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받도록 할게요. 자, 얘를 그리고 넘길 때 마찬가지로 post comment에서 앞에다가 이렇게 넘겨줄게요. 자, 그러면 얘도 post comment 객체로 가서, 아, entity로 가서 네, 마찬가지로 관계를 맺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post 쪽이니까 entity로 가서 여기에서, 아이고, 자, 이게 뭐 에러 때문에 자꾸 일로 넘어오는 거예요. 자동 build 해가지고. 자, post comment 쪽에 entity로 다시 가서, 자, 얘는 무슨 관계겠어요? 아까랑 뭐 똑같잖아요. 얘도 그 many to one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방금 전에 예, 여기 author하고 뭐 this하고 컨텐츠 넣었으니까 맨 위쪽에다 얘도 넣을게요. 자, 그냥 순서를 그런 식으로 좀 맞춰서, 자, 맨 위쪽에다가 many to one 넣고, 네, 여기다가 private member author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당연히 이렇게 또 넣으면 일단 서비스 쪽에 add 뭐 comment 이쪽이 문제가 되는데 create comment 뭐 이런 쪽인데 자, 일단 요거는 해결이 됐죠. 자, 요거는 뭐 크게 이제 add comment 쪽에서 얘 받아, 아, 여기서 이제 받을 때 잠깐만요. 어서, 아, 생성자 함수를 안 만들었군요. 자, 생성자 함수까지는 작업을 해야지 이제 되겠죠. 요거 일단 관계 맺어줬고, 자, 생성자 함수에서 이제 author 들어가는 버전으로 네, 이렇게 네, 요거는 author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요거 하면 자, 일단 아까 전에 init data 쪽 가서 자, add comment 했을 때 요거 추가 잘 되죠. 자, 요렇게 됐고, 자, 그리고 저희가 그 post 서비스 쪽 보시면 자, 여기 예, create comment 쪽이 add comment 하고 이렇게 얘를 썼었는데 기존에 얘가 author 정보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오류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했던 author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이렇게 author 넣어서 그러니까 멤버 그 entity를 받아오는 걸 받아줘서 이렇게 넘겨주시면 해결이 되고, 자, 그러면 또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다 보면 또 어디가 막 그 안 돼요. 얘가 바뀌니까 얘를 기반으로 이제 뭐 처리하는 애들이 컨트롤러 쪽에서 또 오류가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여기는 좀 해결이 된 것 같고 컨트롤러 쪽이 보면 자, 일단 뭐 새로 고침을 그냥 해보세요. 못 찾겠다 싶으면 자, 새로 고침하면 안 되는 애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write comment인데 여기도 자, 멤버 author 이렇게 받고 author 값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또 실행시켜 보세요. 실행시키면 이제 안 되는 애들이 막 나옵니다. 자, 여기가 어디예요? 컨트롤러 글 작성이잖아요. 글 작성에서 저희가 요청 들어올 때 작성자 정보를 서비스에서 write comment 태울 때 넘겨줘야 돼요. 지금 현재 그렇게 바뀌었으니까. 자, 근데 지금 현재 컨트롤러가 어떻게 보면 회원 정보를 현재 로그인한 회원 정보를 가지고 오거나 이런 거 아직 구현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컨트롤러는 임시적으로 약간 고정 회원을 그냥 집어넣을게요. 나중에 이제 로그인 뭐 이런 게 구현이 되면 뭐 당연히 가능하겠지만, 자, 그래서 여기서 안 되는 그 글 작성 부분 쪽 에러는 자, 단건 단건 예, 여긴 정확히는 이제 댓글 쪽이죠. 예, 이쪽을 이제 고정값으로 일단 여기다가 회원 정보 넣어야 되는데 멤버 서비스에서 find by username에서 user1 일단 임시로 가지고 와서 예, 얘를 그 멤버 author 이렇게 받은 다음에 자, 얘를 이렇게 넘겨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실행해서 뭐 안 되는 거 있는지 또 잡아보세요. 네, 지금 여기 이제 게시글 작성 쪽도 문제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금에 했던 방식 비슷하게 네, 거의 유사하게 멤버 서비스 서비스 받고 자, 여기서도 일단 user 1으로 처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시로 얘를 넣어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자, 또 실행해 보면 뭐 안 되는 게 나오면 자, 조치를 하면 되겠죠. 자, 근데 웬만한 건 다 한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 자, 잘 구동이 되는 거 보니까 잘 됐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작성자 정보까지 지금 init 데이터를 DB를 한번 밀고 반영을 됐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네, 잘 됐다면 자, 다시 한번 DB 밀고 실행해 봤을 때 결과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반영이 됐는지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보시고, 자, 여기서 새로 고침해서 H2 데이터베이스에서 게시글 쪽이랑 댓글 쪽 지금 현재 회원 아이디 잘 들어왔죠. 그러니까 author ID가 현재 가입된 회원의 아이디인데 참조 아이디 잘 들어왔고, 자, 댓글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들어왔죠. 자, 잘 들어왔고 지금 회원 쪽도 뭐 잘 들어왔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왔고, 지금 밀어넣는 쪽 보시면 네, 멤버 1, 뭐, 유저 1, 유저 2, 유저 3 이렇게 해서 집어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뭐 create 쪽 받을 때도 뭐 author 태워 보내고 세이브하고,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잘 들어온 걸로 보이죠. 자, 그래서 새로 고침하고, 자, 그래서 요거는 뭐 바뀌는 김에 제목 아이디 뭐 2번인 애들은 2번, 3번인 3번, 그리고 글 두 개만 더 추가할게요. 네, 4번, 5번. 자, 너무 많이 넣으면 요것도 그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인데 요 정도는 괜찮아요. 그리고 댓글도 3-1 그리고 3-1, 3-2까지 그래서 두 개 더 밀어 넣을게요. 그래서 요거까지 일단 하고 데이터베이스 한 번만 더 밀고 다시 반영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그 3-1이니까 포스트 3 쪽에 이렇게 반영하면 되겠죠. 자, 일단 뭐 방금 전에 실행시켜서 아마 반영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 뭐 그럼 데이터베이스 한번 밀고 다시 하면 되죠. 자, 다시 한번 보면 자, 게시글 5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커멘트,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왔죠. 그리고 멤버 쪽 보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유저 1, 2, 3니까 3, 4, 5번 아이디로 들어오는 거죠. 네, 뭐 그 명시 유저 1이면 3번 뭐 이런 식으로. 자, 됐습니다.